계속되는 건강 악화와 프란치스코 교황의 건강 상태가 생각보다 더 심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향후 교황 자리에 대한 예측이 난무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차기 교황으로 한국인이 유력하다는 전망이 등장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의 측근이자 교황청 주요 장관 자리를 역임한 유흥식 추기경이 바로 소문의 주인공이라고 하는데요. 세계 최초로 한국인이 교황 자리에 올라갈 수 있다는 소식에 대해 지금부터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이를 향해 손을 뻗는 손이 흔들렸습니다. 를 보는 많은 이들은 무언가의 변화를 눈치챘죠. 아이도 걱정스러운 눈으로 그를 쳐다봤죠. 하지만 그는 아무렇지 않은데 나직한 기도문을 외우며 아이의 건강과 미래에 대해 축사를 해주었습니다. 너털웃음은 과거와 마찬가지로 지금도 혹여했습니다. 그러나 예전과 달라진 주름살과 검버섯은 현 상황을 어림짐작하게 해줬죠. 올해로 만 팔십오 세 고령의 프란치스코 교황은 힘든 모습을 내색하지 않고 미사는 물론이고 아이의 축성에 이르기까지 공식 일정을 소화하는 등 활발한 행보를 보이며 자신의 건강을 감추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고령의 나이로 여러 일정을 모두 소화하는 것은 버거운 일이요. 빼는 대로 그를 괴롭히는 좌골 신경증이 악화되면서 일어나는 것조차 힘들어진 교황은 휠체어를 대동했습니다. 날이 갈수록 악화된 건강 상태를 보이는 교황을 보며 많은 이들은 교황의 마지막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본인의 건재함을 드러내며 공무를 마친 직후 교황은 좌골 신경증에 악화된 탓에 해외 순방 일정이 취소됐습니다. 달에 한 번씩 열리는 추기경 자문위원회 회의 등 중요 일정에도 참석할 수 없다는 입장을 내놓았죠. 지난 부활절 기간부터 신체에 문제가 생긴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티비 화면을 통해 보이는 프란치스코 교황의 수척한 모습 때문에 많은 신도들은 그의 건강을 걱정했습니다. 그때마다 그는 아무렇지 않다는 듯 행동을 거듭했죠. 현재 레바논과 아프리카 일대는 물론 캐나다를 방문할 계획이었지만 건강 이상으로 인해 해외 순방은 모두 포기해야 할 상황. 심지어 작년 칠월 결장협착증 수술과 입원 치료를 받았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교황의 건강이 한계에 다다랐다는 기사들이 쏟아졌죠. 일각에서는 교황 은퇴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베네딕토 십육 세가 건강상의 이유로 공무를 수행하기 어렵다고 판단, 자신이 스스로 교황직에 물러나는 선례를 만들었죠. 베네딕토 십육 세의 선례를 따라 프란치스코도 물러날 것이라는 예측이 나온 것입니다. 실제로 그는 차기 교황과 향후 가톨릭 세계의 방향을 위해 사전 작업을 하는 움직임을 보이기도 했죠.
지난 오월 교황은 새 추기경 열세 명을 대거 서임하는 행사를 치렀습니다. 한국의 유흥식 라자로 대주교를 포함한 팔십 세 미만의 신규 추기경들이 주류를 이루었습니다. 교황을 선출하는 것은 팔십 세 미만의 추기경들이 모이는 회와 콘클라베를 통해 진행됩니다. 보통 전임 교황의 의사가 강하게 반영되는 것이 일반적이라 이번 추기경 서임은 그의 정치적 의사가 강하게 반영된 일이라 볼 수 있죠. 현재 전세계 추기경단 가운데 교황 선출권이 있는 추기경은 이백팔 명 중 백십육 명이 되었습니다. 이들 가운데 프란치스코 교황이 직접 임명한 인물은 총 예순일곱 명으로 과반수에 달하는 이들이 현 교황의 입김 아래에 놓였습니다. 건강으로 공무를 더 수행할 수 없거나 비상사태가 일어날 경우 혼란을 잠재우기 위해 후계구도 작업에 서둘러온 것이죠. 이탈리아 언론들은 물론이고 카톨릭에서는 차기 교황이 누가 될 것인지에 대해 공방이 뜨거웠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유력한 후보로 떠오른 것이 바로 한국의 유흥식 추기경이었습니다. 그동안 세계 교회의 대표로 남미를 비롯한 여러 국가에서 교황이 선출된 만큼 이번에는 아시아계 후보가 당선될 가능성이 높다고 본 것이죠. 교황이 선출한 콘클라베라는 의식을 통해 결정됩니다. 바티칸에 모인 교황 선출권을 가진 추기경단이 한자리에 모여 다음 교황이 누가 될 것인지 투표를 통해 결정하는 자리죠. 이 자리는 사실 세속적인 측면에서 보면 정치적인 측면이 강합니다. 십일억 명에 달하는 가톨릭 인구의 수장을 뽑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니죠. 보수적이고 신앙 중심의 가톨릭 사회지만 변화를 요구하는 시대 흐름상 이를 받아들이지 않을 수 없죠. 실제로 교회는 이러한 흐름을 받아들여 현 교황인 프란치스코를 선택했습니다. 아르헨티나 출신의 추기경은 뽑혔을 당시에도 이례적이라는 평가를 받았는데요. 베네딕토 십육 세가 독일 출신의 보수적인 가치를 대변하는 인물이었다면 남미 출신의 상대적으로 젊은 프란치스코 교황은 혁신으로 대변되는 인물이었습니다. 역사상 최초로 신대륙인 남미에서 탄생한 교황이라는 것도 상징적이었습니다. 교회도 변화의 흐름을 받아들인 것이라는 분석이 나온 것도 무리가 아니죠. 실제로 그는 교회의 부패한 면을 개혁하고 보수적인 집단인 가톨릭 교회를 바꾸는 데 노력을 가했습니다. 영화 스포트라이트를 통해 잘 알려진 것처럼 프란치스코 교황이 교황 자리에 올라갔을 때 가톨릭은 심각한 위기였습니다.
경은 물론이고 교회 전체에 만연해 있던 동성애 성착취 문제가 수면 위로 올라왔고 정보를 파악하는 데 교권의 에너지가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바티칸스 스캔들이라고 불리는 교회의 부패 문제도 같이 언론에 터져나오면서 부패한 성직자들에 대한 비난도 속출, 가톨릭 사회를 믿을 수 없다며 신도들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베네딕토 십육 세의 뒤를 이은 프란치스코 교황은 산적한 문제를 해결 이후 교회의 본질로 돌아가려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허리 과식을 타파하고 교회 재정을 전면적으로 재조사 부정을 색출했으며 그동안 교황청 인사들이 값비싼 부동산을 자발적으로 판매했죠. 수탈하면서 탈권위주의적인 모습과 함께 부패 척결에 나서며 교회의 어두운 역사를 공개적으로 드러내며 부패 성직자를 파문하는 등 전방위적으로 교회 개혁에 앞장섰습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그는 많은 에너지를 소모해야 했습니다. 더군다나 교회 추기경단의 반발까지 이겨내야 했습니다. 보수적인 교회 내부에서는 외부로 문제를 알리기보다 내부에서 처리하기를 원했고 그러지 않길 바란 프란치스코 교황과 알력 다툼이 일어났습니다. 이 과정에서 프란치스코 교황과 반대되는 세력이 결집되었죠. 자칫 잘못하면 지금까지의 개혁이 무너졌을 수도 있는 상황. 프란치스코 교황 입장에서는 건강한 인물이 교황의 자리에 올라서 내부 개혁은 물론이고 새로운 인물이 교회를 바꾸어야 한다고 생각한 것이죠. 그 인물로 꼽힌 인물이 바로 한국인 유흥식 추기경입니다. 유대주교는 천구백이십구 년 이탈리아 로마 라테라노 대교회 신학과를 졸업, 이탈리아 현지에서 사제품을 받은 인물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과 가까이 지내는 소수의 인물로 알려졌는데요. 이천십사 년 프란치스코 교황의 한국 방문이 가능했던 것은 그의 조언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그는 또한 아시아계 최초로 교황청 성직자성 장관의 발탁, 프란치스코 교황을 보필하는 교황청 고위직을 맡았는데요. 및 부제의 직무와 생활에 관한 업무를 관할 나는 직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 입장에선 그와 가까우면서 개혁 정책을 잘 이해하고 내부 성직자 품위 개혁에도 종사했던 인물인 셈입니다. 향후 교황 자리에 올라도 비슷한 개혁에 시행할 수 있는 인물은 사실상 유흥식 추기경밖에 없는 셈이죠. 한국인이라는 점 역시 차기 교황 선출에 유리한 측면이 있는데요. 전 세계를 아우르는 가톨릭 입장에서 유럽 위주의 인물이 아닌 남미, 아프리카, 아시아 등 다른 곳에서 선출되는 후보가 중요합니다.
아시아의 카톨릭 인구도 상당한 가운데 다음 교황이 아시아계 인물이 되는 것도 구도상에서 나쁘지 않은 상황. 게다가 고령화된 추기경 사회에서 젊은 축에 속한다는 점도 유흥식 추기경에게 있어 유리합니다. 차기 교황 후보로 그가 거론되는 것은 이상하지 않죠. 공교롭게도 차기 교황의 경쟁자로 물망에 오른 인물들 가운데 유흥식 추기경의 경쟁 상대들이 사라지거나 어려움을 겪는 등 차기 교황으로 가는 행보에 장애는 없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유력한 차기 교황 후보였던 아프리카 출신 추기경 피터 호도 아피아 턱슨 추기경의 사임계를 제출했습니다. 그 역시 프란치스코 교황 근처에서 그를 보시며 중요한 임무를 수행했던 추기경인데요. 와 평화사회복지를 담당하는 부서에서 일한 그는 교황청에서 십 년 이상 일하며 세계 주요 보직을 역임한 인물, 그 해법이라는 차원에서 교황보다도 더 잘한다는 평가를 받을 정도로 그 능력을 인정받았던 인물이죠. 그러나 그는 특별한 이유를 밝히지 않은 채 사임계를 냈습니다. 그의 행보에 많은 전문가들이 의구심을 품었는데요. 병정 내부에서는 그의 비리 사실이 발각되어 자진 사임 의사를 교황이 물어본 것으로 분석되었죠. 시카고 대교구장인 블레이스 스피치 추기경이 교황 내부 감찰을 실시, 이때 턱슨 추기경을 보좌하던 고위 성직자가 자리를 떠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독신 추기경 역시 이 일에 깊게 관여했을 것이라는 보도가 교황청 소식지에 실리기도 했죠. 베네딕토 십육 세가 해임 결정하기 전 방문했던 이탈리아 중부 소도시 라길라에 위치한 산타 마리아 디 콜레 만지오 대성당을 프란치스코 교황에 방문한 것을 봤을 때 퇴임은 시간 문제라 할 수 있죠. 콘클라베 이후 유력한 후보로 떠오르게 된 유용식 추기경, 한국인 교황을 두 눈으로 볼 수 있을 날이 멀지 않았는데요. 대한민국의 유흥식 추기경이 한국을 대표해 가톨릭 교황 자리에 오르기를 진심으로 기도해보겠습니다. 시장님 주셔서 감사합니다.